네, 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특징주 넘어가기 전에 수급 동향 먼저 확인하고 갈게요. 자, 먼저 거래소는 외국인들이 소폭 매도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을 개인과 기관이 나눠서 받아주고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큰 금액은 아닌데 이대로 가면은 오후장까지 이어진다면 2천억 정도까지는 가능성은 있겠네요. 조금 많아지면 오후장에 심화된다면 3천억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2000포인트 이탈해서 아래쪽으로 좀 한번 쭉 빠진 게 지수 반등에는 도움을 주고는 있어요. 오늘 세 가지 악재가 있죠. 수급 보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악재는 북한이 미사일을 쐈죠. 그리고 두 번째 악재는 신라젠이 이제 무용성 평가 미팅에서 임상 실험을 중단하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권고를 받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가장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일본의 화이트 국가 리스트 배제한 걸로 이제 제외한 걸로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세 가지 악재가 나왔는데 오히려 이게 하나씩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나오면은 참 어려웠을 텐데 한 번에 나온 게 오히려 나은 상황이 됐어요. 매도 한 번에 맞는 게 낫다고 하죠. 이 세 가지가 악재가 한 번에 나온 게 오히려 지수에는 양호하지 않았느냐, 요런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오후장까지는 봐야 되겠는데 오전장에서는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도 한 번에 맞는 게 좀 나은 그런 모습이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어제 매도를 하더니 오늘은 또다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1위 1비 수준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기존에 선물 갖고 1위 1비 하더니 이제는 코스닥 주식을 갖고 1위 1비를 하고 있다. 거래소 주식은 그렇게 큰 매도 물량 아니고 코스닥은 매수하고 있고, 그러니까 생각만큼 나쁘지 않은 시장이다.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에는 우려감이 굉장히 컸다. 여러분도 크셨을 텐데 그거보다는 양호한 시장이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 정도로 두들겨 맞았으면은 코스닥 월요일이 아니라 오늘 4% 5% 이렇게 밀려도 이상할 게 없는 날이죠. 북한에서 미사일만 쏴도 1% 정도 밀릴 수 있는 거고, 신라젠 저렇게 점하가고 이러면은 바이오주 약세에 거기서 지수 한 2% 약세 나올 수 있고, 화이트 국가 리스트 제외 여기서도 한 1% 이상 1, 2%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마이너스 4에서 5% 나와야 되는데 양호하죠 지금 코스닥. 오히려 소식 나온 다음에 야 매도 다 두들겨 맞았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부분이고 먼저 선조정을 받았으니까 재료 노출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재료 노출로 받아들였어요. 이게 악재로 받아들여서 한 차례 내려갔다 올라오냐 아니면 재료 노출로 해서 반등이 나오냐 했는데 이 부분은 그냥 반등이 나오면서 오히려 한 번에 두들겨 맞은 게 오전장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양호한 모습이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3,500계약 매도하고 있는데 요 선물은 선물하고 요 옵션 동향이 조금 부담이 되는 건 있습니다. 선물은 이제 좀 매도량이 좀 줄어드는 게 좋은 거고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것보다 줄어드는 게 좋은 거고, 옵션 동향에서 외국인들이 이제 풋옵션을 좀 청산하고 콜옵션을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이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죠. 이 움직임이 안 나오면은 코스피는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반등에 대한 큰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 이런 모습이더라도 다음 주 주초던 해서 월화수 안에 이제 콜옵션 매수가 들어오고 풋옵션 매도가 나와야, 매도는 좀 큰 물량이 나와야겠죠. 그래야 우리가 뭐 시장이 좀 반등하고 2050쪽으로 붙어가는데 유리할 수 있다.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옵션 만기일 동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으니까 방산주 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 별로 반응이 없죠. 최근에는 미사일 발사에도 미국에서 트럼프가 같이 뭐 호응해가지고 뭐 불바다 만들겠다 뭐 이러면은 우리가 응징하겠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 이슈가 되는데, 미국에서 아 저거 미사일 아니야 발사체야 no no 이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방산주들이 한번 이렇게 가려고 하다가도 쭈루룩 밀리고 가려고 하다가 쭈루룩 밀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보합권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약하다. 적어도 오늘 요 2,700원 위쪽에 2,700에서 800원 사이에 있는 요 21선 넘어가줬어야지 어이씨 그래도 북한 관련해서 리스크가 좀 생기나 할 텐데 리스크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오히려 특징이 안 나와서 특징주가 된 거예요. 이거는 북한에서 미사일 발사하는데 방산주가 아예 움직이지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이트 국가 리스트 뭐 규제 뭐 이쪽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제외됐으니까 한번 쭉 보고 갈게요. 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 12,500원 요 구간 뭐 중요하다. 요 그 13,500원 구간 유지해주면은 뭐 다행인 거고, 최악의 경우도 12,500원만 유지해주면은 가능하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뭐 이제 지지 받아야 되는 곳에서 반등이 나왔고 오늘 뭐 다시 한번 위쪽을 도전하고 있는데, 이거는 21선을 넘어가줘야 돼. 21선 넘어가줘야 되고, 뭐 그러면은 뭐 좀 안전하게 가려면 한 15,000원 정도 안착해주면은 위쪽을 다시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17,000원 위쪽을 바라볼 수 있다. 위쪽을 보면 그럼 17,500원 구간을 돌파해줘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여기 돌파 못한다라고 하면 여기 맞고 또 밀리는 걸 15,000원 올라와도 돌파 못하면 밀린다. 만약에 17,500원 넘어가서 안착하면은 그 다음에 추가적인 뭐 상승을 보는 거다. 밑에 하단으로 요 구간 12,500에서 13,000원 요 구간 사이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솔브레인 같은 경우 요 7만원 구간 넘어가줘야 된다라고 했는데 7만원을 넘어가줬어요. 뭐 솔브레인은 이미 뭐 좋은 소식이 나와서 국산화에 성공했다라고 하니까 뭐 거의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는 여기서 말씀드렸으니까 <clears throat> 4만원대, 그리고 이날 약세권에서 말씀드렸죠. 이거 뭐 찾아보시면 나오겠죠. 7월 1일 날 약세권에서 말씀드린 종목이니까 뭐 이미 많이 올라와 있다. 그래서 7만원 유지하면 보유, 7만원 이탈하면 한번 수익 실현, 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후성 한 차례 쭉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요 종목은 8,500원 구간, 9,000원에서 8,500원 요 구간 사이가 요 구간 정도면은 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뭐 9,000원 초반까지는 지금 가격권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구간은 계속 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 아니겠느냐 볼 수 있고, 21선 탈환하는 거 중요. 그러면은 바로 위에 21선 있고 그 위에 만원 있으니까 아예 만원까지는 넘어가 주는 게 좀 안정적으로 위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겠죠. 후성은 전통적으로 만원 구간 오면은 단위의 변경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만원에다가 엄청난 의미를 둔다기보다는 단위 변경에 대해서 약간의 저항 혹은 약간의 지지선 이런 부분을 만들고 있어요. 이건 전통적으로 그래요. 수년간. 그러니까 만원 정도 가면은 여기 돌파 하나 못 하나 보고 안착하면 아 이제 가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SKC, 코오롱 PI 요쪽 같은 경우도 뭐 초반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뭐 소식 나오면서 이제 화이트 국가 리스트 이 소식 나오면서 더 뭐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21선 요 3만원 위쪽에 30,300원 전후 이 구간에 있는 21선을 안착을 해줘야 된다. 그 지금 가격권 31,000원 이런 가격권에서 끝나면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21선 위쪽만 요렇게 유지해주면은 언제든지 위로 올라갈 34,000원 구간 뭐 돌파는 해줘야 되는데 이런 구간까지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33,500, 34,000원 사이 요 저항을 돌파하면은 기존에도 계속 걸리고 있던 구간이잖아요. 여기도 의미를 만들었죠. 여기도 의미를 만들고 여기도 걸렸죠. 그러니까 계속 걸리던 구간이 33,500원, 34,000원이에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요 구간을 돌파하는지 확인이 중요하다. 자, 원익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22,000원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잘 지켜줬습니다. 저는 그래도 이 정도 21선 조정받고 한 차례 가지 않겠느냐. 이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전 개인적으로는 21선 정도 조정받고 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21선 이탈해서 밀린 종목들이 꽤 있죠. 그러면은 뭐 밑에서 뭐 그 이런 지지선 같은 데서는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을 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22,000원만 유지하면 위쪽에 26,000원 부근까지는 언제든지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고 26,000원 돌파 못하면 밀리고 돌파해서 안착하면은 위쪽에 새로운 시세를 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NF 테크놀로지도 처음부터 말씀드렸는데 자, 19,000원에서 19,500원 사이 요 구간에서는 계속 지지를 받아야 된다. 과거에도 계속 뭐 의미를 만들던 구간이죠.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지지받아야 되는 구간인데 이것도 21선 정도에서는 이제 22,000원도 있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좀 지지받지 않을까 했는데 조금 더 밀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소한 지지받아야 되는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오고는 있다. 이거는 빠르게 요 21선 안착을 하고 22,000원까지 빨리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22,000원 안착만 해주면 위쪽으로 다시 한번 뻗어갈 수 있는데 뭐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2,000원 안착하는 게 중요한 구간이다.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좋은 모습 보이다가 잠깐 쉬고 있죠. 다른 종목들 보시면은 초반에 막 그 테마주처럼 테마주처럼이 아니라 테마성 움직임으로 급등했다가 뭐 지금 21선 이탈해 있는 종목이 많은데 지금 뭐 21선, 61선 골든크로스 만들고 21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조금 더 밀려도 이상할 건 없어요. 지금 뭐 16만 뭐 7,000원, 8,000원 이런 구간에 와도 이상할 게 없다. 그리고 조금 더 밀려도 되는데 쉬었다 가도 되는데 이렇게 쉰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게 중요하지 않겠느냐. 18만원 안착하면은 그래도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 기존에도 계속 여기는 뭐 좋은 모습을 저항받고 있던 모습이었으니까 이번에 돌파 시도가 한번 나왔죠. 이번에 18만원 돌파해서 또 멋진 모습 보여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SKC 솔믹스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말씀드렸는데 4,400원 요 구간 돌파해야 된다라고 꾸준히 언급드렸죠. 4,400원에서 4,500원 사이 요 구간을 돌파해 주는 게 중요하다. 이번에도 걸렸고 기존에도 걸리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 21선 살짝 하회에 있죠. 여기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 61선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요거 조금 내려온다고 해도 요 구간 한 3,500원 정도 구간 정도만 지켜주면은 언제든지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여기는 이탈하면 안 돼요, 대신. 그래서 21선 안착해주는 게 중요하고, 그러면 한 4,000원 넘어가 줘야겠죠. 그럼 4,000원 안착이 중요하고, 그 위쪽으로 4,400원에서 4,500원 사이 뭐 요 정도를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맞고 밀리느냐 돌파하느냐 그게 관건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국 RNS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는데 초반에 좀 뭐 강세를 보이다가 요즘에 좀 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기대감을 좀 모았는데 21선 맞고 밀렸다. 뭐 나쁘지는 않아요. 이거는 좋다고 할 수는 없죠. 21선을 넘어가줘야 좋은 건데 하지만 나쁘진 않아요. 돌파 시도를 한다는 거는 언제든지 다시 한번 또 두들길 수 있다는 거잖아요. 급등 나오고 쉬었다가 돌파 시도 살짝 밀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해서 넘어가 주면은 이 21선 한 2,800원 위쪽에 있는데 2,850원 정도 안착을 해주면은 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안착하면은 다시 한번 뭐 위로 뻗어나갈 수 있겠죠. 3,400원 구간 뭐 이런 구간을 뭐 지금 저항으로 여기고 있는데 3,400원, 3,800원 이런 식으로 400원씩 뭐 해가지고 저항을 여기고 있는데 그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램테크놀러지, 뭐 이쪽은 이제 워낙 뭐 종목 자체가 좀 작아서 몇 번 언급은 드렸어도 뭐 강하게 뭐 말씀은 못 드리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옆으로 이렇게 급등하고 쉬고 급등하고 쉬고 뭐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선 조정 받고, 그러니까 다른 종목도 이런 모습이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21선은 좀 이탈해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21선 맞고 어제 이렇게 급등, 오늘도 위쪽으로 뽑다가 이제 시세 분출이 나오고 10,000원 도전한 다음에 밀려 있어요. 얘는 만약에 좀 쉬어간다라고 하면 21선이 또 이렇게 올라오면은 뭐 8,000원 구간이라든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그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위에 올라갈 때 이렇게 추격 매수하는 건 아니다. 요 개념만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다가 신화인터텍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최근 3일에 61선 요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5,000원 구간 이 구간을 유지를 잘 해줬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오늘 이 구간 뭐 6,000원 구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뭐 돌파해서 뭐 7,000 뭐, 아, 6,700원 뭐 어쩌고저쩌고 이 구간이 있는데, 이런 구간을 돌파해 주는 거는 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1,000원 단위로 보시면 되겠죠. 여기 어정쩡하게 보는 것보다는. 그래서 뭐 밑에 하단으로는 5,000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6,000원 돌파 시도 나오는데 여기 돌파하면 7,000원까지 이렇게 보는 게 좀 합리적으로 볼 수는 있겠죠. 지금 오늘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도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상승이 정체된다 싶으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천천히 분할 매도하면서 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뭐 배에 힘 꽉 주고 가실 분들은 6,000원 유지하는 거 보고 6,000원 이탈하면 한번 수익 실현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SNS텍 같은 경우도 기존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중요한 8,500원 구간을 돌파하고 있다. 그럼 이 종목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오히려 대응이 간단해지는 거예요. 8,500원 이탈하면은 매도, 수익 실현 한번 하고, 8,500원 위에서 논다라고 하면 그냥 보유해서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하고 지켜보시면 됩니다. 주가가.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돌파해 있는 종목이 움직임 보는 거는 간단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APS홀딩스 최근에 원래 AP 시스템에서 이렇게 분할해서 이제 지주사 전환을 했는데 AP 시스템이 못 가고 APS 홀딩스만 요즘에 굉장히 강력하게 갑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위에서 횡보하다 21선 이렇게 쫓아오니까 다시 올라오죠. 다른 종목들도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먼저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21선하고 이격이 이만큼 벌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21선 이렇게 따라올 때까지 옆으로 횡보하면서 기다리면은 아, 강한 종목이구나 생각하는 거고, 조금 약하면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21선 마중 나갔다가 올라가고 마중 나갔다 올라가고 하는 거고, 그렇게 뭐 생각하시면 돼요. 옆으로 횡보하는 게 더 강한 종목이다. 그래서 드디어 오늘 뭐 8,000원을 돌파하는데 얘도 그럼 간단해요. 8,000원 유지하면 보유, 이탈하면 수익 실현. 그쵸? 간단하죠. APS홀딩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지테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탄소섬유 쪽도 이제 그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얘는 오늘 같은 날은 저항선 뭐 이거 넘어간다 이러고 있는데, 오히려 오늘은 지금 27%대인데 분명히 10% 될까 말까 할 때 <laughs> 분류해놨는데 급등, 그 사이에 급등했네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오히려 오늘은 상한가를 들어가 주는 게 그냥 안정적이에요. 상한가 들어가 주고 요 4,500원, 4,300원 기존에 저항받던 구간 있죠. 이 구간을 안착해서 뭐 4,500원 위쪽에서 놀면 아주 강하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4,300원만 유지해줘도 얘는 위쪽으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그럼 간단하죠. 4,300원 이탈하면 수익 실현, 4,500원 위에 있으면 더 가겠구나 하고 배힘 주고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디이엔티 같은 경우가 LG디스플레이랑 이제 뭐 12억 규모였나요? 그 정도 이제 공급 계약을 했죠. 그래서 뭐 요 3,000원 구간 지금 21선하고 3,000원 요 구간을 돌파 시도 나오고 있다. 기존에 저항받던 구간이고 한 차례 갭으로 넘어갔다가 지지받았는데 지지받는 거에 실패를 했어요. 계속 지지받고 지지받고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돌파한 다음에 한번 지지받은 다음에 한두 번 요 구간에서 지지받은 다음에 올라가면은 그 위에 저항을 넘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400원 요 구간을 넘어가줘야 되는 건데, 맞고 밀렸을 때 한 차례 맞고 한 차례 이렇게 내려와서 저점 매수세가 나왔죠. 저점 매수 나왔으니까 좋은 거구나 싶었을 때는 위쪽으로 방향을 돌려줘야 돼요. 근데 위로 방향을 못 돌리고 저점 매수가 나왔는데 자꾸 밑에를 보려고 한다? 이건 이탈한다는 뜻이에요. 즉 최근에 뭐 지수라던가 종목에서도 지금 밑으로 붙으면 안 되는데요 라는 말씀드린 종목들 다 이탈해 있죠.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뭐 이거는 알고 가세요. 저점 매수가 나온 종목 있죠. 저점 매수 나온 종목들은 다시 지지선 쪽으로 오면 안 된다. 저점 매수가 나온 종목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요거는 보였으니까 그냥 간단히 강의해 드린 거고, 이렇게 쭈루루 이렇게 밀린 다음에 결국 다시 3,000원 탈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3,000원 위에서 노는지만 보시면 돼요. 3,000원 이탈해서 21선 이탈한다 그러면 한번 좀 정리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 3,000원 위에서 논다라고 하면 3,400원까지는 일단은 볼 수 있다. 3,400원 돌파하면 뭐 새로운 시세가 나오겠죠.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신라젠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뭐 점한가 들어갔는데 뭐 이슈가 있다라고 했죠. 그런데 생각보다 바이오 쪽 종목들이 뭐 엄청난 급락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최근에 계속 안 좋은 소식이 많았던 데다가 신라젠은 계속 말씀드린 게 그래도 무용성 평가 정도는 돌파해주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렸고, 대신 임상 3상은 성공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성공하면 거의 굉장히 기적에 가까운 아주 감사한 일인데 임상 3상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낮다라고 말씀드렸죠. 성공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말씀드렸고, 대신 무용성 평가는 돌파하지 않겠느냐라는 시장의 뭐 이제 시각을 그냥 혼자 뒤집어 버린 거예요. 근데 HLB가 신라젠이 이렇게 임상 실패하는 것보다 HLB 임상 실패가 더 큰 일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은 희귀의약품이고 지금 현재 잘 나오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신라젠 이렇게 해도 다른 바이오주가 중요하죠. 바이오주가 아주 급락까지는 안 나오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신라젠도 지금 뭐 병용 그 다른 쪽으로 병용 임상 진행 중인 게 많이 있으니까 그쪽을 이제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뭐 기업하고 같이 성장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포기하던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기업인데, 좀 길게 보실 분들만 뭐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펙사벡 같은 경우는 계속 언급드리지만 어려워요. 전 세계에서 지금 <laughs> 한 개 기업밖에 나온 게 없어요. 항암 바이러스는. 그래서 어려운 길을 가고 있지만 되기만 하면 대박이다. 뭐 요 정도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애국테마주 모나미, 요쪽 간단하게만 세 종목만 보고 갈게요. 대표 종목. 자, 모나미 같은 경우 6,500원 넘어가야 됩니다라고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계속 여기서 저항받고 있죠. 6,500원을 못 넘어가면 모나미는 안 돼요. 예, 못 넘어가면은 오히려 급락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 6,500원 계속 넘어가줘야 돼요. 오히려 화이트 국가 리스트에서 제외됐으니까 이 부분이 뭐 애국 테마주 관련주도 테마성으로 올라온 부분이 식기보다는 한 차례 정도는 돌파 가능성도 있었는데 요거는 있습니다. 지금 뭐 저쪽 지금 한국, 일본, 미국 해가지고 이제 뭐 장관회의 한다고 하니까 요 부분에서 미국이 좀 중재를 하겠다 뭐 요런 얘기를 하는데, 오늘 화이트 국가 리스트 제외하니까 다시 한번 속보로 해서 요렇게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좀 뭐 기다려 볼만 할 것 같아요. 요건 주말 지나면 나오겠죠. 만약에 여기서 미국이 중재를 잘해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은 애국 테마주는 한번 힘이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스마트하게 대응하고 있어서 좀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도 있고 이게 좀 더 지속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충분히 있어요. 굉장히 스마트해졌으니까. 근데 No No Japan 뭐 이런 뭐 로고도 나오고 했죠. 그런데 일단은 많이 올라오긴 했잖아요. 지금 <laughs> 2,000원대에서 7,500까지 지금 그러면은 3배가 된 거잖아요. 주가가. 그죠? 3배가 됐으니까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에요. 그것도 인정은 해야 됩니다. 6,500원 돌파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트진로홀딩스 우선주, 이 종목도 뭐 대장성으로 해서 뭐 2등주격으로 올라왔는데 22,500원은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고 27,500원을 돌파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 가운데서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위로 가도 그만 내려가도 그만이에요. 양쪽 다 열려 있어요. 위아래가 평형으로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더 가려면 27,500원을 안착해줘야 되고 22,500원을 이탈하면은 한 번 정도는 수익 실현하고 밑에서 다시 잡을 생각을 하던지 아니면 22,500원을 회복하면 그때 다시 사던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신성통상 마지막으로 이 종목 보면은 뭐 어쩌다 보니까 뭐 우걱우걱 해가지고 <laughs> 꾸역꾸역 해서 올라왔어요. 이 1450원을 어떻게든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여기 딱 걸쳐 있죠. 오늘 갭으로 돌파해서 딱 걸쳐 있는데 그래도 요거보단 좀 위쪽을 유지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유지해주면 위에는 1550원 보면 된다. 1450원 이탈하면 한 번 정도는 그냥 수익 실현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길어졌는데 이슈가 많아서 그래요. 첫 번째 이슈 아까 말씀드렸죠. 북한에서 미사일 날렸다. 두 번째 이슈 신라젠 무효성 평가 이거 뭐 미팅하는데 임상 중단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권고받았다. 그리고 세 번째 화이트 국가리스트 제외됐다. 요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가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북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뭐 보통 발사체, 요즘에는 미사일이라고 발사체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달래기 나왔으니까 뭐 그럭저럭 넘어가고, 신라젠은 얘는 개별 이슈지 바이오 종목 전체적으로 밀리진 않아요 정도 나온 것만 해도 그나마 다행. 화이트 국가 리스트 요거는 미국이 중재한다라고 하니까 좀 지켜보자, 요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세 다 각자 보면은 각자 다 큰 악재일 수 있는데 세 가지가 하나로 겹쳐지니까 오히려 뭐 주가에 더 큰 부담이 나올 수 있는 거, 하루하루 이렇게 3일 연속으로 나왔으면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한 번에 나오니까 오히려 주가에서는 매도 한 번에 맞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반등이 나왔다. 재밌는 상황이죠. 그래서 화이트 국가리스트가 마지막에 세 번째로 나오면서 이제 재료 노출이 되었다 정도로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졌지만 뭐 도움되는 내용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 안 되는 거는 돌려보세요. 좀 빠르게 말씀드렸으니까. 자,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요 하단에 있는 좋아요 표시 있죠? 따봉 표시 눌러주시고 우측에 구독과 알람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8월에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